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가짜농부입니다. 오늘은 울산시 북구 호계동에 있는 호계시장을 찾아왔어요. 여기는 일 일, 육 일 에 장이 서는 오일장이에요. 이 호계는 요 시장 어, 동쪽으로 호랑이를 닮은 어, 봉우리가 있다고 해서 호계라고 했어요. 호랑이호, 범호, 어, 개호개.
아무도 안 되지.
와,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큰 장이네요. 보니까. 이건 다른 설명이 없어요. 여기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통영 굴이 이제 나올 때가 됐죠. 여수 생굴이라고 하네. 아, 좀 여기다가 두부도 좀 사고. 여기는 현대화도 됐지만은 어, 특이하게 양쪽 공간을 많이 만들어서 오일시장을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만들어 줬네요. 호계는 농소면에 에, 들어와 가지고 지금 커진 것 같아요. 북구 쪽이 지금 경주 쪽으로 많이 뻗어 있어서 어, 사람들이 이쪽으로 유입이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시장도 전혀 수그러들지 않고 이렇게 큰 시장으로 발전되어 있네요. 아까 말한 여기가 현대화 시설인데 여기는 또 난전을 펼 수 있게끔 앞에를 전부 다 이렇게 어, 만들어 놨어요. 아, 이거, 이 방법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디 가나 있는 그 시장 패션. 여기 보이시죠? 이게 아파트 단지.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현대화된 시설에서 또 장이 트기도 하고, 여기 굉장히 커요. 보니까. 요즘 김장철이라 배추도 지금 많이 나와 있고요. 한번 현대화 시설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평상시에는 상설시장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제가 자꾸 이야기하다가 보니까 보니까 그러죠. 여러분들 생각할 때 접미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확실히 시장에는 먹을 게 있어야지 활성화돼요. 이렇게도 아까 들어갔던 길 나가기도 하고. 와, 이건 반찬 가게네. 여기는 다른 식당보다, 아니, 시장보다 틀리게 정말 옛날 시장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현대화 되어 있지만은. 이제 창설되어 있는 시장 상인들하고 이렇게 주변에 사시던 할머니들하고 이렇게 같이 공생을 하면은 시장이 한창 활성화되겠죠.
여기는 주변에 있는 농사지어서 갖고 오신 할머니들.
식구들이 많다고 그건 이해하는데 식구들 다 못 줍니다. 저희가 나눠, 나눠드리면 한정된 수량만큼만 드리다 보니까 네, 다섯 개, 여섯 개씩은 못 드립니다. 미안합니다. 자, 마지막 오시는 분들까지 드리고 가겠습니다. 보리쌀 라면입니다. 보리쌀 라면 경남 고성에서 만들었습니다. 가격이요, 하나에 천오백 원이요. 하나에 천오백 원에 팔아요. 앞으로. 끓이는 방법은 어머니 그냥 물 넣고 끓이면 돼요. 안성탕면처럼. 네, 안성탕면처럼 그냥 끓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다섯 개씩은 안 돼요, 엄마. 자, 나눠주고 끝내세요. 마지막 오는 분까지는. 라면이 새로 나와가지고 먹어보시라고 드립니다.
보리라면이 나와가지고 보리라면을 한번 홍보하는 것 같아요. 아, 농산물도 많고 여기는 포항하고 틀리게 과메기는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아요. 저쪽이 아까 올라갔던 자리인데 저는 이제 내려가는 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아까 저기 저도 살 거 있었는데 이거 다 촬영하고 하도록 할게요. 호계장은 옛날에 울산에 지금 정자리가 있어요. 거기서 올라온 그 수산 해산물이 여기로 넘어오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농소면에 있는, 농소에 있는 농산물, 이게 어우러져서 어, 물자가 어, 굉장히 풍부한 그런 시장이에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특이하게 대로변에도 한 이백 미터 정도가 또 시장으로 이게 우리, 우리가 부스라 그러죠. 근데 천막을 해놓고 이렇게 시장이 또 형성이 돼 있어요. 동네 마을잔치 같아요, 보니까. 저도 이쪽으로 한번 또 돌아볼게요. 한마디로 호계시장은 오면은 풍물, 풍물시장 같아요. 풍물. 먹을 것도 많고 농산물도 많고 가을이라서 그런지 수확물도 많고 이렇게 해서 앞으로도 백 미터도 더 가야 돼요. 그래서 쭉 해갖고 시장이 형성이 됐어요. 여 보시면은 저기도 다 시장. 또 시장 뒤에는 또 주차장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또 사람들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도 한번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 수 있는가 볼게요. 아, 여기 더 이상 갈 수가 없네요. 없죠? 다시 돌아서 절로 해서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까는 호계시장 중심으로 해서 북쪽으로 봤는데 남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남쪽으로도 보시면은 한 오십 미터 정도가 또 도로 옆에 시장이 돼 있어요.
이게 남쪽으로 왔는데요. 남쪽에도 지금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여기 보면은 현대적인 어, 빵집도 바로 시장 옆에가 있고, 그러니까 현대화된 시설과 이렇게 전통 재래시장이 함께 어우러져서 시장을 형성하고 가장 이상적인 전통시장 운영 방법인데, 울산시에서는 상당히 이걸 잘한 것 같아요. 그 주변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호계역이 울산 서울선역으로 옮기고 나서 조금 사람이 좀 줄었지만은 그래도 이게 많은 그 유지하는 거 보면은 정책을 상당히 잘 핀 것 같아요. 보면은 농협 앞에도 이렇게 차를 다 내주고, 어, 바람도 많이 부네요. 이게 홍합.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뒤에 호계 산 봉우리를 넘어가면은 바로 바다 쪽이거든요. 그래서 정, 정, 정자? 어, 정자리에서 해산물이 많이 넘어오는 거 관계로 해산물이 상당히 많아요. 시도 때도 없이 여기는 이런 게 많이 나와 있네요. 어, 군고구마, 꿀고구마 오천 원. 여 근방에 걸어서 삼 분 거리에 청계 공영 주차장이 있는데, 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호계역에다가도 많이 주차했고, 주변에 아까 제가 잠깐 뒤에 들렸던데 건데다도 많이 주차하고 있고, 이제 본 올시장은 다 둘러봤고요. 어, 옆에 있는 호계역 하고 이쪽 주변을 한번 이렇게 훑어볼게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이렇게 도로인데, 그 보시면은 여기 시장 있고 도로인데 여기다도 이렇게, 어, 부스를 마련해 가지고 천막을 마련해서 상당히 시장이 활성되게 만들었어요. 여기가 이제 호계역으로 들어가는, 어, 골목인데, 여기도, 어, 이렇게 물건들, 오, 카드 가능. 요즘은 이동용 핸드폰 그 카드 체크가 있어 가지고 다 카드도 이렇게 판매가 가능해요. 봄철에 나와야 될 묘목들이 벌써 많이 나왔는데, 가을에 심는 것이 제 생각에는 정석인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뭐야, 삼 미터.
저게 보이는 게 호계역이에요. 호계역은 이천 작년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일부로 어, 송정동 북울산역으로 어, 이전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여기 폐쇄되어 있고, 어, 건물만 남아 있습니다. 하도 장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도, 어, 오셔가지고 연대에서도 하고, 여기가 주차장이에요. 여기다가 주차를 하면은 상당히, 어, 많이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다 해놓고 한 이, 삼 분 걸어가면은, 어, 돼요. 옛날에, 어, 역저, 호계역, 어, 부지인가 봐요.
옛날에 그 목욕탕은 보면 이렇게 굴뚝이 굉장히 큰 게 있었죠. 아, 여기는 어, 굴뚝도 살아있네. 호계역 앞이라고 기차 여행이라고 돼 있네요, 여기는. 자, 어, 울산 북구에 있는 호계역, 호계장을 다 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호계시장을 다 돌아보고 어, 다시 어, 넘어가겠습니다. 포항으로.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호계시장은 이 도로 주변에도 이게 천막이 많이 있어서 더욱더 그 풍성하고 활성화된 그런 어, 장날인 것 같아요. 어, 앞으로도 이게 계속 어, 장날이 이어질 수 있도록 어, 저 마음속으로도 한번 기원해 봅니다. 자, 다음 장날에 어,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